남자 선수들마저 위협하는 태권도 유망주, 오늘의 주인공 강선우. 현재 지금 그녀에겐 적수 따윈 없었습니다. 그런데
선우야, 미안한데 이번 한 번만 그렇게 하자. 응?
누구보다 그녀의 편이어야 할 코치가 그만 패배를 종용하고 마는데,
아, 너 어차피 실업팀 갈 거니까 이번에 다영이 우승 한 번만 밀어주자. 어?
그리고 코치가 승부를 조작하려는 이유는
다영이 회장님 따님이잖아. 회장님 불편하게 하면 우리 팀 해체될 수도 있어.
바로 돈 때문이었죠.
아, 네가 이번에 도와주면 회장님이 너 밀어주실 거야. 너 선수 생활 오래 해야 될 거 아니야.
가난한 가정 형편이었기에 간절했던 돈과
올림픽 메달도 따고. 저 그거 엄마 갖다 드려. 식당 일 힘드시잖아.
태권도 국가대표가 되겠다는 꿈을 위해 그녀는 더러운 승부 조작에 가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대로 누워있기만 한다면 모든 것이 끝나고 마는 상황. 그런데
너도 볼 수 없지?
실력도 없는 금수저가 도발을 하고 마는데,
덤벼.
화를 참을 수 없었던 선우는 그만 그녀 얼굴에 니킥을 꽂아버리고 맙니다. 결국 반칙 패배를 하고만 선우.
애를 완전히 박살내면 어떡해 임마!
지라면서요. 그래서 실격패 했잖아요.
뭐?
그녀는 받았던 돈도 모두 돌려줘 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그녀는 더 이상 더러운 판에 낄 생각이 없었지만
치사하게 반칙이나 하고 그럼 돈이나 받지 말던가.
금수저의 조롱은 링 밖에서까지 이어졌죠.
웬만한 거지들은 대충 돈 주면 알아서 긴다는데 꼴에 쫀심이 있어가지고.
당장이라도 터져버릴 것 같은 선우의 분노.
야, 꼽냐? 뭘 꿇어봐.
주둥이 닥쳐라.
그러나 미래를 위해 그녀는 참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선빵은 네가 먼저 친 거다.
쳤다. 어쩔 건데?
더 이상 굴욕을 견딜 수 없었던 선우는
다 나와 이 개새끼들아!
돈도 백도 아닌 오직 실력으로 상대해 주었죠. 그렇게 모든 분노를 쏟아낸 선우. 그러나 언제나 행동에는 책임이 뒤따르는 법.
나 돈 받은 미친년이다. 근데 금액이 너무 작아서 돌려줬어. 알고나 말해.
결국 그녀는 선수로서 제명을 당하고 맙니다. 그렇게 몇 년 후 한순간에 태권도 유망주에서 학원버스 운전기사가 된 선우.
강기사, 차 출발시켜!
먹고 살려고 애쓰는데.
아이들마저 무시하는 삶이었지만
의사 선생님이 그랬잖아. 수술만 잘 받으면 옛날로 돌아갈 수 있다고.
아픈 엄마를 간호하기 위해선 돈이 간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와 같이 일을 하던 선우는 황당한 일을 겪게 되는데,
여러분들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왜 나를 찍어요?
살인자가 말이 많네. 뭐? 쌤, 차로 사람 치어 죽였죠.
선우가 살인자라니! 당장 아이의 핸드폰을 뺏어보자 그녀와 얼굴이 똑같은 사람이 있었죠.
뭐야 이게? 엊그제 쌤 얼굴 톡톡에 올렸는데 조회수 벌써 2만이에요. 대박!
그리고 이 여자의 정체는 바로
지난달 제주도에서 2명의 사망자를 내고 잠적한 뺑소니 교통사고 기억하실 겁니다. 최근 한 유튜버가 이 뺑소니 사건의 범인이 범한건설 한범수 회장의 손녀 한지연 씨라고 폭로하면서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각종 범죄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재벌 3세 한지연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그녀를 찾아온 의문의 남자.
처음 뵙겠습니다.
무슨 일이시죠?
범한건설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찾아온 이유는 바로
정말 닮으셨군요. 언뜻 봐서는 구별이 쉽지 않겠습니다.
그녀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혹시 가계무샤라고 들어보셨나요?
가계 무샤요?
지연 씨가 제주공항에 나타나면 많은 기자들과 유튜버들이 몰려들 겁니다.
한지연 씨, 그동안 수사를 피하셨다는데 검찰에 출두하는 심정이 어떻습니까? 마약에 취한 상태에서 운전하다 사고가 났다는 게 사실입니까? 몇 번째 말 들어주시죠. 한마디만 해주세요, 한지연 씨.
그리고 뒤이어서 진짜 한지연 씨가 공항에 도착할 거예요. 제가 선우 씨에게 드릴 부탁은 한지연 씨를 대신해서 시선을 끌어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보고 한지연 씨 대역을 하란 말인가요?
범죄자의 대역을 해달라니 선우는 단칼에 거절했지만 이 모든 것을 예상한 범한건설의 윤상무는
어머니 밀린 병원비가 꽤 되더라고요. 저희 부탁을 들어주신다면 밀린 병원비 일체 수술비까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돈으로 그녀를 매수하려 했죠. 하지만 선우에겐 이 방법이 통하지 않았으니
당신들 진짜 제멋대로네. 보고 들은 거보다 더 심해. 돈 몇 푼 던져주면 사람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나보고 이 여자 흉내를 내라고? 마약하고 교통사고 낸 사람을?
과거의 트라우마가 떠올랐기에 그녀는 그의 제안을 단칼에 거절했지만
별 생각 없으니까 알아서 잘 되세요.
한지연 씨가 낸 사고가 아닙니다. 그분은 마약이나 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러면요?
강선우 씨는 오해받아본 적 없습니까? 억울해 본 적 없냐고요?
이 모든 건 범한그룹의 후계자인 지연을 음해하기 위한 누군가 파놓은 함정이라 주장하였죠.
깊은 얘기는 할 수 없지만 너무 일찍 후계자가 된 탓에 온갖 희생과 한지연이 감옥 가면 누가 제일 득을 보겠습니까?
야, 보고 왜 기껏 영상 보내놨더니 뜸만 들이고 안 까? 네가 까야 서초동 분들도 움직일 거 아니야. 레버리지 몰라? 아이.
야. 그깟 코인 빨아봤자 몇 푼이나 번다고 이씨. 내가 확실히 챙겨줄 테니까 풀 버전 내일까지 까 이 새끼야.
사이버 레카를 이용해 그녀를 궁지로 몰아붙이는 그녀의 이복 형제 한호중.
차장님.
한 차장 한 차장 개나 소나 차장이래 이 들이.
아, 제가 깜빡 회사 호칭을 죄송합니다. 사장님.
그의 목적은 단 하나,
아무리 내가 친손자가 아니라도 그렇지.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지연이만 끼고 들고.
범한그룹의 후계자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네 동생 그 어떤 악질한테 공작당한 것 같은데?
이를 모를 리가 없는 한범수 회장은 호중으로부터 지연을 지키기 위해 그룹의 해결사인 석현을 불러들인 것이었습니다.
지연이한테 잘해라. 피는 반만 섞였어도 하나밖에 없는 네 동생이잖냐.
네, 그럼요.
지연이 정말 망나니인지 아니면 오해를 받고 있는 것인지 자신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은 선우.
저희 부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은 만나볼게요. 만나고 나서 결정할 거예요.
아, 네. 그렇게 하시죠.
만약에 일을 진행하게 되면 저번에 말씀하신 조건은?
네, 말한 그대로입니다. 어머니 병원비와 수술비 전부를 저희가 부담하겠습니다.
그렇게 선우는 지연을 만나기 위해 그녀가 있는 제주도 별장으로 향했습니다.
핸드폰은 가실 때까지 제가 보관하고 있겠습니다.
핸드폰은 왜?
어차피 비밀번호 걸어놨으니까 괜찮습니다. 보안 때문이니까 이해해 주십시오.
아무런 의심 없이 휴대폰을 제출하는 선우. 그리고 윤상무를 따라가자 놀랍게도
지연 씨입니다. 인사하시죠.
자신과 똑같은 얼굴을 한 지연이 서 있었죠.
한지연이에요.
서로의 모습을 확인하자 너무 놀란 두 사람.
강선우입니다. 정말 닮았네요.
지연 씨, 이제 제 계획 이해하시겠죠?
소문과 다른 지연의 모습을 확인하자 선우는 윤상무의 말이 사실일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씨는 크게 고생도 없으면
그러나
아니요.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되겠어요.
예.
전 안 해요. 아니, 못하겠어요.
오히려 지연이 윤상무의 계획을 거부하고 마는데,
죄송합니다.
그녀가 이러는 이유는 바로
더 이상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 좀 찾아달라고 했잖아요. 유일하게 믿었던 친구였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그날 차로 사람을 죽인 건 지연이 아니라 그녀에게서 차를 빌려간 절친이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검찰도 사람들도 믿질 않잖아요.
내가 안 했다니까. 왜 나를 안 믿는 거예요?
지은 죄도 없는데 거짓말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 억울했던 지연.
항상 이런 식이었어.
그리곤 결국
지연 씨, 지연 씨.
지연 씨, 지연 씨.
당장 병원에 가야 했지만
천천히 호흡하세요.
증상이 심한 것 같은데 병원에 가봐야죠.
안 됩니다, 보안 때문에.
그럼 의사라도 불러요. 소용없어요. 여기 사람들 원래 이래요.
그 무엇보다 회사의 평판이 중요했죠.
방에서 쉬십시오. 출두 전까지는 외출도 통화도 제한을 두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나한테 왜 물어요? 항상 맘대로 했잖아요.
망난이라는 소문과는 달리 그녀는 무엇 하나 혼자 힘으로 할 수 없는 불쌍한 사람이었습니다.
회사고 보안이고 사정은 잘 모르겠는데 사람이 아프잖아요.
강선우 씨, 이건 본인이 끼어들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온 수고비는 섭섭치 않게 드릴 테니까 오늘 주무시고 내일 조용히 돌아가세요.
예상과는 다른 상황에 당황스럽기만 한 선우.
외부인 접근 못하게 경계 잘 서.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만 남긴 채 잠시 자리를 비운 윤상무.
지연 씨,
비로소 그녀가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된 것을 알게 된 지연은
내가 그거 해줄게요.
대역이 돼주려 했지만
윤상무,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꾸민 일 절대 하면 안 돼요.
지연이 윤상무의 계획을 거부한 건
지금 당장 서울로 올라가세요.
선우를 살리기 위함이었으니.
윤상무가 꾸민 일은 그게 아니라고. 그 자식 선우 씨 죽이라고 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선우는 언론의 관심을 피할 대역이 아닌
선우 씨, 나 사칭하고 돌아다니다가 마약하고 교통사고 낸 가짜 한지연이야. 그렇게 위장시켜서 선우 씨 없애버리고 그간의 일 전부 당신한테 뒤집어 씌울 거라고.
모든 죄를 안고 죽어줄 대역이었습니다. 그로부터 몇 시간 뒤
와씨, 어디 가십니까?
홀로 별장을 빠져나가는 지연.
상무님 아시면 저희가 곤란한데.
그러나 그녀는 지연을 연기하고 있는 선우였죠.
여기서 빠져나갈 때까진 한지연인 거 절대 잊지 마세요. 경호원들한텐 높임말 하지 말고요.
살기 위해선 연기를 해야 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지금 호텔에 와 계셔. 얼굴만 뵙고 금방 올게.
그리고 그 결과는
네, 얼른 다녀오십시오.
이대로 공항으로 간다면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 선우. 그러나 그녀는 몰랐습니다. 한번 발을 들인 이상 이 개미지옥에서 빠져나갈 수 없다는 것을 말이죠. 그녀를 지연으로 착각한 괴한들이 선우를 납치하려 하는데, 그리고 지연을 노리는 사람은 바로
그리고 이번 작업 성공하면 따로 1억 준다.
여동생을 추락시켜 후계자 자리를 차지하려 하는 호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착각한 괴한들은 그 값을 치러야 했으니 예사롭지 않은 싸움 실력에 당황한 괴한들. 계획대로 쉽게 납치가 불가능하자 괴한들은 결국 연장으로 그녀를 제압하고 맙니다.
아, 이년 뭐야. 내가 잘 싸운다는 얘기 없었잖아. 그러게. 약쟁이가 약발 때문에 힘이 세단 소린 들었어도 아, 일단 트렁크에 실자.
그러나 그녀를 노리는 건 이들만이 아니었으니 맙소사, 트렁크 속 안에는 또 다른 괴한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 의문만은 남긴 채 선우는 호텔로 끌려갔죠. 그리고 같은 시간,
아, 한 차장 단도리 좀 해주십시오.
호중이는 왜?
방해가 좀 돼서요.
계획을 방해하는 호중을 어떻게 처리할지 회장에게 물어보는 윤상무.
그 자식에 설쳐봐야 내 새끼는 지연이 하나야.
며느리가 재혼하며 데리고 온 호중은 회장에겐 남이나 마찬가지였기에
정 방해되면은 자네가 융통성 있게 처리해.
회장은 호중의 제거를 승인하고 맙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밤 안으로 전부 어레인지 하겠습니다.
한편 지연이 아님을 말해야 하는 선우.
야, 말하려고 애쓸 거 없어.
그러나
너 누군지 다 아니까 조용히 하라고. 이씨.
그녀에겐 말할 기회 따윈 없었죠. 그런데 그때 거칠게 문을 두드리는 의문의 남자.
야, 미숙이 엄마.
선우는 생각했습니다. 탈출할 기회는 지금뿐이라고. 하지만 이 남자의 정체는 바로 호중이 보낸 또 다른 암살자였으니 정체불명의 괴한들은 도끼까지 들어보지만 호중이 보낸 S급 암살자를 이길 순 없었죠.
지연 씨 오빠예요?
어, 오빠야. 근데 너 왜 거기 있어? 아니 어떤 새끼들이 우리 지연이 잡아간 거야 이거?
이제 드디어 오해를 풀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 선우.
저 한지연이 아니에요. 제가 나가면 다 사정 얘기할 테니까 이것 좀 풀어주세요.
하지만 지연과 똑같은 얼굴을 한 선우의 말을 믿어줄 사람은 없었습니다.
존나 웃기네 이거. 이게 뭐라는 거냐 이거. 아휴, 이년은 인생을 뽕 굴려 사는 년이라 뭐가 헛소리고 뭐가 진짠지 알 수가 없어 이거. 야 임마 입 벌고. 평소에 너 얼마나 개차반으로 쳐놀았으면 널 노리는 새끼들이 이렇게 많냐?
이대로 가다간 호중에게 끌려가 험한 꼴을 당하고 마는 상황.
너 생각보다 뽕 부작용이 너무 심하다. 내가 좀 이따가 너 있는 데로 갈 거거든. 내일 오빠랑 서울 가서 죗값 치르고 치료도 받자. 진짜로 뒤지기 싫으면.
그제서야 선우는 오해를 바로잡으려 했던 노력이 헛수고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끊겼어, 끊겼어. 들었죠? 나랑 같이 가면 됩니다.
그런데 욕정에 눈이 멀어버린 암살자가 그만
우리 재벌집 딸이라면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어떤 느낌일까?
그녀를 겁탈하려 하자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선우는 자력으로 탈출을 시도합니다. 서둘러 이곳을 빠져나가기 위해 내달리기 시작한 선우. 이제 밖으로만 나간다면 억울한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었지만 이런!
너?
다 잡은 지연을 뺏긴 것에 억울했던 괴한들이 결국 다시 들이닥치고 마는데, 그렇게 지연은 살기 위해 또다시 싸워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간 진행 상황을 누군가에게 보고하는 윤상무. 그리고 이 모든 일을 꾸민 것은 바로 한지연이었습니다.
어떻게 됐어?
계획대로 진행 중입니다.
그렇습니다. 선우가 본 지연의 모습은 모두 꾸며낸 가짜였고,
한호준 그 맨날 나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차에 숨어있던 괴한의 정체는 바로 윤상무가 심어놓은 암살자들이었습니다.
그래도 한호준 그 새끼 순순히 물러날 인간 아니니까 일 끝날 때까지 방심하지 마.
처음부터 선우를 살려줄 생각이 없었던 지연과 윤상무.
아가씨, 영락없는 강선우.
에휴, 별 거지 같은 년 행세를 다 하고 인생 참 힘들다.
과연 선우는 억울한 누명을 벗고 살아서 이곳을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하드보일드 액션 시리즈 아이 킬 유. 이번 작품은 하드보일드 액션 장르인 만큼 냉혹한 도시와 범죄 속에서 냉소적인 주인공이 거칠게 사건을 풀어가는 누아르 스타일의 범죄를 그리고 있는데요. 말죽거리 잔혹사, 비열한 거리, 강남 1970 등을 연출한 유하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만큼 제대로 된 액션을 선보이죠. 특히 이번 드라마는 부천 판타스틱 국제영화제에서 아시아 영화상을 수상한 영화 아이킬유의 원작 드라마로 스크린에서 볼 수 없었던 장면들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이번 드라마에서 눈여겨볼 부분은 강지영의 새로운 연기 변신입니다. 그녀는 1인 2역을 도전하며 막장 재벌 3세와 평범한 소시민이라는 극과 극인 캐릭터를 소화합니다. 단순한 1인 2역을 넘어 치밀한 감정 연기와 함께 강렬한 액션까지 펼쳐내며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 예정이죠. 과연 선우는 어떻게 지연의 함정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지 매 회차마다 화려하고 긴장감 넘치는 액션을 맛볼 수 있으니까요. 강렬한 액션과 탄탄한 스토리가 결합된 아이킬유는 웨이브에서 지금 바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한지연, 내가 반드시 갚는다.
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드라마나 영화를 픽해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픽츄였습니다.